세상에서 가장 유쾌한 경제 이야기 지금 출발합니다. 안진걸 소장과 김희욱 연구원의 경제. 자, 오늘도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말수가 너무나도 많은 안진걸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경제란 무엇인가? 경세재민의 준말입니다. 세상을 합리적으로 경영하고 백성을 구제하는 것이 경제이죠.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 늘어난 것일 뿐입니다. 안진걸입니다. 말 줄이겠습니다.
아, 벌써 지친다.
시작부터.
아, 벌써 지쳐.
와.
정영 씨, 저런 거 왜 제동이 안 됩니까?
예.
아니, 난 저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고 일단.
두 분이 끼어들지 않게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서 했잖아요.
아, 와, 자연스럽네.
예.
아, 갈수록 공격력이 강화가 되고 있어요.
네. 아, 계속.
방어를 못하게.
자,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네.
예.
<laughs>
자, 그리고 내용은 없지만 웃음은 있습니다. 김희욱 연구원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뺑소니 교통사고 이후로 런던 고라니라는 <laughs> 인수
아.
야.
공통 별명을 얻게 된
인수공통.
오.
김희욱이라고 합니다.
아유,
네.
야, 런던 고라니.
반갑습니다. 네.
야.
다리는 좀 괜찮아지셨어요?
열심히 물리치료 받고 있는데 이 가해자가 아직도 연락이 없어요.
예.
자기 그냥 벌금 맞고 벌금도 운전자 보험으로 떼우고 이제 끝내겠다고 했대요.
이거 참. 그분은 참 양심은 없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문제가 많습니다. 그냥 보험회사가 대행하게 해버리면 처벌을 안 하니까 이런 좀 비인간적인 풍경이 늘어난 건데.
네. 네. 소장님, 본인 전문 분야만 담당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어지간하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민생 둔재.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저 한문철 변호사가 설 자리 없습니다.
예. 아, 예. 안 변호사님, 아유, 그 영향에 끼어들면 안 되죠.
네. 네.
아니, 목이 왜 이렇게 쉬셨어요? 오늘 또 어디 현장에.
아, 어저께 또, 예, 또 어저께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 또 고발 근황부터 또 <laughs> 고발 근황. 네, 고발장.
예. 그 조선일보 방씨 총수 일가분들이 재벌 총수들 범죄를 그대로 흉내내가지고 또 일감 몰아주기, 사익편취, 업무상 횡령배임을 또 저질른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그래서 예,
고발장. 조선일보 그룹 방정오 씨. 방정오 씨라 하면
방상훈 회장의 둘째 아들이고 TV조선의 전 대표 지금도 이사로 있습니다.
TV조선 전 대표. 예.
디지털조선의 이사, TV조선의 이사로.
네. 예, 혐의를 보니까 특경 뭔 말이야?
예. 특정경제가중처벌법상의 업무상 배임. 자기 특수관계사에 19억을 그냥 줘버립니다. 못 받을 거 알면서도.
회사 돈을.
예, 회사 돈을. 그러면 안 되죠. 재벌 총수들이 자주 하는 짓이었잖아요. 그걸 그대로 따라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명한 하승수 변호사님이랑 어제 고발하고 왔고요.
고발했고요.
어제는 조선일보 간부기자가 와서 또 행패 부리면 어쩌나 하고 마음을 졸였는데 안 오셨습니다.
네. 네, 조선일보 쪽에서 야, 쟤는 놔둬라 뭐 이런 입장인가 봅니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쟤는 아무리 봐도 좀 떨기가 심하니까 냅둬라 이런 것 같고.
네. 그리고 뭘 하나 더 들고 계십니다.
예, 요거 뭐냐면 정말 저는 우리 매불쇼 애청자들께 보고 드릴 게 있는데 이제 목요일 날 또 이 휴가철에 경찰에서 또 연락이 왔어요. 나경원 씨 비리 혐의 3차 고발인 조사를 하자고.
네.
그래서 그럼 제가 검찰에 5번, 경찰에 3번. 아마 이거 기네스에 올라갈 것 같아요.
네.
특정 권력형 비리의 고발인만 벌써 8번을 부르고 있습니다.
네, 나경원 전 의원과 관련한
예, 근데 그쪽에 대한 소환이나 조사나 압수수색이나 수사는 안 하고 있어요. 왜 고발인만 도대체 8번을 부르는지 애청자 여러분 정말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십시오. 판단해 주십시오.
네. 그래서 지금 들고 있는 피켓은 수사를 빨리 좀 엄정하게 해달라 이런 피켓입니다.
예. 예. 경찰이 조선일보도 나경원이든 검찰이 한다면 경찰에도 좀 해달라.
네.
근데 형님 나는 너무 걱정이 돼요.
예. 예.
이 조선일보 여기는 진짜 여기는 건드리면은 진짜 제가 주변에서 피를 본 사람들 너무 많이 봐서 걱정이 돼.
근데 뭐 저는 뭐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여기 뭐 사돈의 8촌까지 그냥 다 완전히.
예. <laughs> 근데 언론에 이제 그런 행태를 뿌리 뽑아야죠. 언론이 사회적 공기인데 우리 국민들이 공포감을 느끼는 흉기가 되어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저 집이 사실은 종합반인 게 저 TV조선 전 대표 방정오 씨가 기사 갑질에다가
있잖아요. 예.
네.
또 그 와이프도 또 기사 갑질했는데 거기는 수원대 그 의
이인수 전 총장의 따님, 예.
네.
딸이고 또 거기서 TV조선에 50억을
비리 사학비리의 대명사.
네.
출자를 했고 또 이분의 어머니는 예전 그 친일파였던 윤치호 씨의 딸이었고 하여튼 너무 종합반이긴 한데
예.
네.
진짜.
조선일보 쪽에서는 너가 더 밉겠다.
예. 아, 그러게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팩트인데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큰일 났네.
예. 아니, 요건 진짜 너무, 너무 열받는 게 신한은행이 학생들 장학금을 쓰라고 50억을 줬어요.
우리 엄마하고도 아는데 나 큰일 났네.
수원대. 근데 그걸 TV 빼돌려서 TV조선 주식을 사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방상훈 회장의 사돈이잖아요.
음.
이인수 전 수원대 비리 총장이.
네.
학생들 장학금 빼돌려서 TV조선 주식을 사줬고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또 조선일보가 나서서 그것을 또 제값 2배 정도로 비싸게 대사줍니다.
네.
아, 이런 짓 진짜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네.
네.
학생들 얼마 피눈물 나겠습니까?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고발 근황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도록
요 정도로 하고요.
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경제 이야기 들어가 봐야 되겠지요.
예.
지금 뭐 역시 가장 뜨거운 이슈가 이 부동산 관련한 이슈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그 관련해서 가지고 오셨군요.
맞습니다. 자, 저는 오늘 애청자 여러분께 준엄한 평가를 다시 한번 또 부탁드립니다. 자, 윤희숙 의원의, 아니 정말로 저는 매불쇼 애청자들의 현명한 상식을 믿는데요.
아니, 그렇게 자꾸 거창하게 가지 마. 네.
우리 지금 애청자들 중에도 임대인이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있죠.
그분들께는 저희가 싸그리 뭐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뭘 문제가 있습니까?
다만 일부 이제 임대인들이 가끔 세입자들을 너무 턱없이 높게 전월세를 뭐 인상시킨다거나 아니면 딱 2년 살았는데 주변 학교도 지금 아이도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냉장에 나가라거나 이런 일들 때문에
네.
음.
지난 31년간 1989년도에 보호 기간이 1년에서 2년 늘어난 다음에 31년간 골짝 하나도 안 고쳐서 이번에 4년으로 겨우 늘어난 거거든요.
네.
원래 국회에 제출된 법안은 6년이나 10년이나 또는 기한을 정하지 않자 외국처럼 이런 법도 다 제출됐는데 제일 최소한의 법률만 통과됐습니다.
음.
근데 윤희숙 의원이 나서서 마치 본인 임차인을 대변하는 것처럼 발언을 했는데, 자, 제가 한 번만 그분을 반박해 볼게요. 그래서 누구 말이 맞는지 한번 평가를 해달라는 겁니다. 자, 일단 윤희숙 의원은 본인이 임차인입니다라고 연설을 시작했는데 이건 엄청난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얼마 전까지 다주택자였고 성북구에 있는 자기 집과 세종시에 있었던 팔기장 얼마 전에 팔았는데 자기 집 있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선거를 해서 갑자기 서초구로 이사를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갑자기 전세로 간 것뿐이지 두 채의 임대인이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근데 그걸 임차인이라고 말하고 시작하는 것 자체가 국민을 기만하는 거였다는 것이고요.
아, 지금 현재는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도 이제 임대인이자 임차인이죠.
그 부분도 예를 들면 저는 얼마 전까지 두 채 임대인이었고 지금 한 채는 임차인이었습니다 하는 게 정직한 거죠.
네. 네.
그래야지 사람들이 평가를 정확히 할 수 있잖아요.
나는 자연인이다도 한 달 전까지 아파트 살다가 거기 재건축해가지고 막 산에 들어왔는데 나는 자연인이다 하면 그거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예. 근데 아시다시피 아주 좋은데
아, 좋아, 좋아. 아, 그래도 웃음 깔리네.
오늘은 요 정도에서 <laughs>
아, 좋아.
아니 괜찮아요.
마무리.
근데
아니 근데 최욱 씨도 임대인이잖아요.
저 임차인인데요?
아, 저번에 들으니까 박하윤 씨한테 집에 뭐 이렇게 들어오겠다고.
아니, 전세 살지만 집, 방은 여러 개 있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럼요.
임대 호소인.
예.
<laughs>
<laughs>
여성 전용 임대 호소인.
예, 재밌습니다. 아주 런던 고라니 좋아요.
아,
<laughs>
형님 약간 화났죠 지금?
아니요, 아니요. 왜 화가 나요?
약간 김 빼가지고.
저는 지금
야, 이제 눈치도 생겼어.
아, 근데 눈치 너무 많이 봐, 나 지금.
아니 이런 다양한 의견들 속에서 평가를 부탁드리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아무튼 그 진정성에 대한 부분을 잠깐 지적을 해주셨고.
그리고 예, 일단 국민을 속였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을 제가 들어가 보니까요. 처음에는 나는 임차인입니다 하면서 연설을 그대로 올려놨다가 그게 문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임대인이자 임차인입니다라고 고쳐놨습니다.
네. 네네, 고쳤어요.
아유, 너무 부끄럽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너무 메신저 공격은 하지 마시고 내용으로 갑니다.
자, 두 번째 내용으로 예, 그렇습니다. 아니 이건 중요한 팩트니까.
네. 네, 내용으로.
그다음에 내용으로 가서 4년 후에 모두 월세가 돼가지고 큰 문제가 생길 것처럼 예,
네. 전세가 다 사라질 것이다.
음.
부들부들 떨면서 이야기했는데요. 자, 국민 여러분, 이 법이 왜 문제가 됩니까?
네.
세입자들한테 물어보자고요. 지금 윤희숙 씨 말대로 만약 이 법에 문제가 있으면 지금 당장 쫓겨나야 되는데 그래도 최소 2년 반에서 4년간 쫓겨나는 게 유예가 되고 전월세가 폭등하는 게 유예가 되는 법입니다. 최소한. 그것은 세입자 입장에서는 너무 유리하잖아요. 만약에 법, 그 기존의 임대차에 이 법이 적용이 안 됐으면 법의 시행을 빌미로 쫓아내거나 임대를 폭등시킬 일이 있었겠죠. 근데 기존 임대차에 이 법을 적용하는 바람에 그렇게 좋은 조치를 취하는 바람에 전국에 무주택 서민이 45%쯤 되는데 이분들이 쫓겨나지 않고 최소 2년에서 4년 더 살게 법이 바뀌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건 이 법이 가진 중요한 장점입니다.
네, 장점.
근데 이분은 이걸 아예 빼고 단점만 있는 것처럼 이야기했다는 것이고, 자, 4년 후에 다 월세로 전환될지도 한번 전환해보자고요. 자, 오늘 또 자, 아닙니다.
네, 뭐 특별한 얘기가 안 나오네. 네, 저희가 다 다룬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다 아는 이야기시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네네.
자, 오늘 또 이제 아니,
다시 한번 할 필요는 없는데.
<laughs>
<laughs> 조금만 시간 좀 주십시오.
아, 지금은 진짜 화난 것 같아.
제가 부들부들 떨려서 잠을 못 잤습니다.
지금 약간
진짜 그분 때문에.
아, 네네.
자, 4년 후에는요, 지금보다 공공임대주택이 훨씬 늘어나 있고요.
네, 공급이 더 많아질
네.
예. 그 다음에 분양주택도 오늘 정부가 발표한 것처럼 13만 2천 채가 늘어나고 13 지금 오늘 발표가 됐잖아요.
거고. 음. 음.
그래서 총 26만 채가 더 늘어나고요. 이 분양주택도 실수자에게만 또 주는 겁니다.
음. 음.
그다음에 공공임대주택 늘어나고 그다음에 온갖 사회적 기업이 제공하는 사회주택도 계속 늘어나 있습니다.
음.
그다음에 전세집을 가지고 있는 집주인이 월세로 전환을 하려면 전환율이 4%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월세를 올려받을 수가 없는 그런 법적 제한도 되어 있고, 결정적으로 본인이 3억에서 5억의 전세를 지금 끼고 집을 사신 분들이 이제 임대를 해준 경우도 하더라도 그 월세로 전환하려면 매덕을 세입자한테 갑자기 줘야 됩니다.
음. 음. 네.
지금 우리 임대인 중에 매덕을 갑자기 어떻게 줍니까?
쉽지 않을 것이다.
다른 보통 임대인들은 어떻게 돈을 마련합니까?
많이 나온 얘기니까. 네.
다른 세입자가 들어올 때 그걸 받아서 기존 세입자한테 주잖아요.
네. 네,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고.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분이 이
<laughs>
너도 맞을.
법이 예를 들면 아니 이 법에
가운데서 미치겠네. 엄마 아빠 부부싸움 하는데 가운데 있는 느낌이야. 그런 거 있잖아.
네.
그래서
아빠가 야 배고프니까 밥 좀 차리라 그래. 그러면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가 야 배고픈 놈이 알아서 먹으라 그래. 아빠 배고픈 놈이 먹으래. 뭐? 너 이 집 누구 집인데 나가라 그래. 막 이 중간에서 약간 중계하는 느낌이야. 너무 불편해.
그러니까 저는 런던 고라니님처럼 왜냐면 이 법에 약간의 어떤 문제점이 있다면 그걸 비판해 주시고 대안을 제시하는 건 정말 의미가 있는데
음. 음.
네.
다짜고짜 임차인 척하면서 마치 4년 후는
음.
음.
그러니까 예.
전세가 다 소멸해서 엄청난 공포감을 주면서 법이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뭐 온통 문제라는 식으로 이야기한 건 팩트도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음. 네. 장점에 대해서는 너무 집중하지 않고 뭐 그런 부분.
진짜 전국에 지금 45% 무주택 서민들은 당장 2년, 최소 2년에서 4년은
음.
네.
계약이 연장되고 전월세가 5% 이상 안
네.
음.
올리니까 숨통이 트였습니다.
네. 네네.
얼마나 안심한 일입니까?
네.
그럼 예.
근데 이 소장님의 진짜 이 막 지금 절규를 저는 들으면서 저도 이해가 되는 게, 아니 얼마 전에 어떤 대학 교수하고 밥을 먹는데 이 양반이 뭐라 그러냐면 문재인 정부가 집값을 잡겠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집값을 올리려고 저러는 거다.
네. 음.
왜 올려요?
<laughs>
그랬더니 좌파였던 사람들이 집이 생기면 우파가 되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는 거다 이러는 거야.
<laughs> 지랄을.
내가 지랄을 했지. 아니 어디서 경제학을 배우고 왔길래 그딴 소리를 지금 하냐. 근데 그러니까 소장님의 이 분노를 이해가 돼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진짜 대한민국에 있다니까요.
어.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떠나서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불만은 아마 사람들이 갖는 불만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법이 나왔을 때 그 법이 취지대로 적용이 잘 되면 사실 문제가 없죠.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왔던 여러 부동산 법들이 취지는 그게 아니었으나 사람들이 악용할 만한 수많은 이제 소지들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음. 예를 들면 임대사업자 관련해서도 이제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예, 그렇습니다.
그랬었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지금까지 정부의 스탠스가 계속해서 공급은 전혀 문제 없다. 공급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이건 수요의 문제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다가 이번에 바꿨잖아요.
음.
그럼 그렇게 큰 방향 전환을 할 때 적어도 그러면 우리의 판단이 조금 뭐 잘못됐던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자기 성찰이 좀 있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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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이런 비판이 있는 거죠.
저는 우리 정영진 선생님의 지적에 100% 공감합니다. 제가 다른 방송에서 저는 이 사태의 가장 큰 책임자인 김현미 장관은 사퇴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하고 다닙니다.
네. 음.
왜냐하면 어쨌든 부동산 집값이 올라가가지고 많은 서민들이 허탈해하고 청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깨끗하게 선의로 접근했는데 하다 보니까 잘 안 됐다.
음.
또 대책에 빈틈이 많았고 풍선효과 같은 것도 발생했고 문제가 있었다라고 인정을 하고 다시 시작하겠다.
네네. 네.
하지만 투기는 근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다음에 이 투기 때문에 한국 경제가 너무 멍들고 있다.
네.
국민 경제도 지금 오히려 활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생산으로 와야 될 자금이 모두 지금 부동산으로 가 있고 서민들은 박탈감을 느껴서 사회통합에도 문제가 된다고 인정을 하고 다시 국민들의 이해를 구해야죠.
네.
다주택자들에게 세금을 올려가지고 결국 집을 내놓게 하겠다는 방향은 지금 우리 국민들도 대부분 공감을 합니다.
네.
그건 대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제 그것들을 그동안 제대로 못했잖아요. 임대사업자 특혜도 다 주는 바람에 물론 그게 박근혜 정부 때 시작은 했지만 문재인 정부에서도 혜택을 더 준 잘못이 있었거든요.
네. 네. 좀 심화했죠, 심화. 네. 심화.
인정을 해야죠. 그러면 잘못했다.
네.
정말 집으로는 다시는 투기 못하게 영원히 하겠다. 그리고 정부 내 청와대 내 다주택자들부터 먼저 모범 보이겠다 했는데 그 부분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음. 지금까지 실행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국민 입장에서 너무 속상한 거죠.
네.
저는 이 부동산 정책만 생각하면 제가 잠이 안 올 정도로 부들부들 떨립니다.
네네.
근데
잠은 좀 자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저는
머리에 새집 <laughs> 지금 오면서도 잠깐 주무신 것 같은데.
예, 잠은 좀 잤는데요. 저기
잠은 좀 잤는데.
네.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방금 좀 잠을 잤는데
아니, 그러니까 낮에 3시간씩 주무시니까 잠이 안 오죠, 밤에.
<laughs>
아니, 신생아야, 뭐야. 낮에 3시간씩 어떻게 잠을 자.
아, 좋아.
예. 아기 때 잠 많이 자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마루에서 자다 깼는데 엄마가 없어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알겠습니다.
엄마 막 하면서. 그래서 이제 저는 정인 선생님 말씀 너무 맞고, 근데 다만 이번 임대차 정책은
지금 막 어린 진거리로 돌아갔다가 지금 막.
네, 네.
있잖아요.
네.
지금 국민 여론조사에서도 긍정이 조금 더 나오는 거라는데 내용이 알려지면 더 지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상생 조치입니다. 그래서 일부 임대 우리 방송 듣는 임대인 선생님들께도 이게 예 그러시죠.
네. 그럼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그러면 이번에 그 통과된 임대차 3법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서 혹시 그 좀 보완해야 될 점 같은 건 없습니까?
자, 보완해낼 점은 4년이 지나면 최장 신규 계약자에게는 5% 인상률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상한율이.
네.
예를 들면 지금 등록금 인상률이라든지 이자 제한법이라 이런 것은 일몰 조항이 아니라 계속 적용되잖아요. 등록금은 물가의 1.5배를 이상 못 올리게 되어 있고 이자도 24% 이상 못 올리고 연체이자는 3% 이상 못 올리게 법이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공공이 개입하는 사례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것들이 영원히 적용되는데 이 주택임대차법은 이원욱 의원이라든지 여러 의원들이 박범 그다음에 저기 윤호중 의원이라든지 신규 계약자에게도 5% 이상 못 올리는 법안을 냈는데 현 정부가 저는 그런 면에서 담이 작습니다. 그게 반발이 클까 봐 그 부분을 빼고 이번에 통과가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4년 후에는 혹시 임대료가 폭등할 걱정이 있는 건데 다만 이제 그때쯤에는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돼 있을 거고 공급도 늘어나 있고 임대차 시장도 안정화돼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는 것이죠.
음. 음. 약간 좀 상쇄가 될 가능성.
예, 예.
네.
그런 점은 향후 만약 임대료가 폭등될 것 같다. 4년 후에 계약갱신 기간이 다 끝나고 그때는 저는 추가 입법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외국 사례도 보면 이거 요즘 굉장히 제가 비판 많이 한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미국, 독일, 프랑스 등의
여기 이거 뭐 국물이 튀었는데 여기. <laughs>
아 오늘 밥도 못 먹었어요.
여기.
예, 아유 진라면 갓뚜기 진라면 국물입니다.
아, 많이 튀었네.
죄송합니다. 밥도 먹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부들부들 떨어가지고 요즘에.
아, 여기 개인 위생은 좀 신경 써주세요.
예. 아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많이
예.
네, 원고에
튀었네.
진라면 국물이에요.
예,
예.
에.
음식물이 좀 튀어 있습니다.
미국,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아니 미국, 독일, 프랑스 다 이런 자본주의 선진국에 다 임대차 기간을 굉장히 길게 보호해줘서 예.
음. 길다는 게 몇 년입니까?
아니 아예 기한을 원칙적으로 정하지 않거나
아, 기한이 없어?
지금 진라면 아니란 얘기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예.
예.
생각해보니까 죄송합니다. 새우탕면이었어요. 아 맞아.
이거 시청자들이 보면 다
진라면 국물이 좀 더 진합니다.
오늘
알아요.
아 역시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가짜뉴스 많이 하시네.
알고 봤더니 뭐 이제 부대찌개 이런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닙니다. 새우탕면입니다.
라면은 확실하죠.
정말 낮에 이거 먹었습니다.
이거 곱창전골 같은 약간 비싼 거인데 여기 기름이 테두리가 있어 여기.
네.
예, 새우탕면.
새우탕면이야?
아, 비싼 거 드시고 와서는.
새우탕면이 기름기가 좀 있어요.
아, 이거 비싼 거 드신 거 같은데?
아니 그 조그마한 거 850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임대인 선생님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면 좀 예전보다는 조금 번거로워진 건 맞는데 세입자 자꾸 바꾸면 본인들도 예를 들면 그때마다 공인중개사비 들고 또 그 장판 깔아줘도 도배저 비용이 많이 듭니다.
네. 음. 네, 이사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그다음에 예, 잘 마도다가 또 이제 흔히 말하는 진상 세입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그러니 지금 세입자하고 조금 더 지금 경제도 너무 어렵잖아요.
네. 네.
서민들이 주거 비용을 너무 많이 쓰게 되면 내수가 확 죽어서 국민 경제를 살리는데도 큰 문제가 된다는 게 경제학자들의 공통적인 분석입니다. 주거비 문제는.
알겠습니다.
그래서 외국 선진국들도 다 주거비는 통제를 합니다.
네. 음.
너무 많이 못 쓰게 서민들이.
이런 호소 한번 드려봅니다.
네.
정말 상생의 대한민국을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알겠습니다.
뭐 임대인 차별하냐고 뭐 그런 사람들도 막 있잖아요.
음.
네.
임대인은 국민이 아니야. 근데 솔직히 두 채까지는 저는 인정해 줘도 된다고 봐요.
아, 두 채.
왜냐면 지방 발령이 있거나 막 갑자기 뭐.
예.
네.
저희들이 계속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예, 근데 막 10채 뭐 30채씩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건 임대업자가 아니라 그냥 숙박업자예요.
예.
<laughs> 숙박업자.
음.
그래서 숙박업자로 간주해서 세금을 정말 때려야 돼요.
좀 약한데? 임대업자가 아니라 숙박업자. 이 약한데? 조금 이 연근 다음에 멘트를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laughs>
네. 본인도 네. 솔직히 자신 없었잖아요.
아, 우리 저 팬들 너무 우습게 보는 게 숙박만 나오면 웃을 줄 알아.
예.
아, 이거는 너무 좀 안일했던 것
아.
아, 첫 해에서 숙박으로 대박 쳤었죠,
같아.
아.
그때.
오늘은 요 정도에서 <laughs> 마무리 하면 안 될까요?
그때는 별명이 런던 피라냐였는데 어느 날 런던 고라니로
에.
임대업자가 아니라 숙박업자.
바뀌었어요.
이거는 조금 연글지 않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런던 고라니님. 우리 런던 고라니님은 오늘 뭐 갖고 오셨어요?
아니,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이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워낙에 말도 많고 이제 들으시는 분들도 필요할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맞아, 맞아.
물론 이제 안 소장님처럼 민생 차원에서 얘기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만나기가 쉽지 않지만 저는 또 뻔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게 아니라 이제는 임대법 신풍속도가 뭐냐면,
네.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바뀌는 세상.
음.
예. 세입자가 이제 오히려 집주인한테 여기 이제 이것저것 막 따지고 여기 뭐 습기는 맞냐 뭐 그다음에 주변 환경은 어떠냐 이런 걸 따지고 또 집주인은 개 키우냐 그다음에 얼굴 보고서 그 좀 얼굴값 좀 할 것 같은데 또 주변에 여기 추리닝하고 칫솔 갖다 놓은 사람들 막 드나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걸 또 이제 따질 수 있지
음.
서로가 이제 면접을 많이 볼 것이다.
않나. 예, 그럴 것 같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세입자한테 뭐 진보냐 보수냐 <laughs> 이런 거 이제 따지고, 아, 누구 찍었냐.
누구 찍었냐. 예.
아, 왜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사실 유럽 같은 경우가 처음에 이제 이촌 향도가 막 나타나면서 막 그 산업혁명 때 도시로 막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거기도 이제 주택이 모자랐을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정부에서 거기는 아주 그 액티브하게 손을 댔어요.
음. 임대를 못 올리게?
못 올리게 하고 세입자를 보호하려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반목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집주인은 집주인대로, 그다음에 세입자는 세입자대로 막 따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다 결국은
아, 어차피 내가 얼마 이상의 돈을 못 받을 바에는 내가 아주 치열하게 고민해서 진짜 마음에 드는 놈만 내가 받겠다.
일종의 거래라고 생각을 한 거죠. 당연하죠.
예.
심지어는 이제 집주인 후기까지 등장하게 생긴 거예요. 이제 별 몇 개 막 이런 거. 그래서 네덜란드에서는 거의 대부분을 그냥 사회 공공임대주택으로 바꿔버렸잖아요. 이런 반목이 워낙에 심해가지고.
음. 음.
근데 지금도 사실 그런 측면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 그게 좀 심화될 것이다.
사실은 대한민국의 부동산 불패 신화도 저는 오래된 어떤 한국 사람들의 갑질 문화하고 무관하지 않다고 보는 게, 사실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집주인하고 그 세입자의 관계가 거의 막 주종관계급이었어요.
네.
그 새 들어 사는 집 엄마가 막 그 집 김장도 도와줘야 되고, <laughs> 그다음에 집주인 아들하고 세입자 아들하고 같은 학년인데 싸웠어.
어. 음.
근데 세입자 아들이 집주인 아들 팼어.
음.
그럼 막 노심초사한 거야.
예, 그렇지.
그래서 그 갑질
쫓겨날까봐.
그렇죠.
예.
문화부터 시작이 해서 집 없는 서름.
그런 일이 생기면 무조건 세입자 엄마가 세입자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엄청 팹니다. 주인 보는 데서.
음.
예.
음.
예, 일부러 주인 화 풀어주려고.
와, 우리가 다 공통점 경험이 있네요.
예.
너무 슬프잖아요.
기억이 있네요. 저도 많이 봤죠, 어렸을 때.
그래서 집 없는 서름이라는 표현이 제가 이렇게 외국을 돌아다녀봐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음.
근데 최욱 씨는 전혀 못 느끼는 것 같네, 이거.
아니, 저는 집은 굉장히 후줄근했는데 사택이었어요, 사택. 네.
아.
아.
집은 아주 후줄근했습니다.
그래서 집 없는 서름이란 말은
아, 또 사과해야 돼, 사택 산 게.
아, 그럼 야, 좋겠다.
아니요, 아니.
예.
부모님들이 공공기관이나 공무하다 보면 사택에서 많이 살고 그러셨잖아요. 예, 그건 잘못이 아니죠.
네. 네, 사택. 아주 허름한 집이었다고, 사택.
예, 그럼요.
허름한 방 6개짜리.
아이, 방.
예.
방 6개요?
방이 6개였대요.
근데 지금 방금 런던 고라니님이 말한 거 관련해서 언론이 너무 그렇게 부추기는 경향이 있어요.
방 두 개, 방 두 개. 음.
세입자하고 임대인이 바뀐 제도하에서 서로 상생하고 서로 장점이 있다라는 좋은 점을 많이 이야기하면서 진짜 상생이 대한민국하고 그 국민경제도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막 기사 중에 보면 뭐 서로 세입자 쫓아내는 법 공유한다.
음.
이건 쫓아내라고 선동하는 거잖아요.
아, 쫓아내라고 만드는 거다.
언론이. 이런 기사는 쓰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음.
최소한의 사회적 책임이 있어야 되는 건데.
언론이 역정보를 막 퍼뜨리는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정말 한국 언론은 매일처럼 절망합니다, 저는.
아. 음.
하여튼 그래서 그런 뿌리 깊은 갑질 문화도 사실은 좀
예.
네.
개선돼야 될 부분이다. 그 집 없는 서름을 겪은 사람들이 다른 건 몰라도 집 한 채는 내가 사야 되겠다.
네네.
막 이걸 또 금융권은 이용해가지고 이자 장사를 하고 막 이렇게 된 거죠.
음.
근데 외국에는 집 없는 서름이라는 말이 전 못 들어봤어요. 뭐 집 없는 불편 뭐 이런 건 있어도
아, 외국에는 집 없는 서름이란 표현이 없어요?
못 들어봤어요. 집이 없는데 왜 서럽지?
에이씨, 외국 얼마나 나가봤다 그래. <laughs> 아니, 그런 표현이 있겠지. 진짜 없어요?
아, 서럽다는 표현은 없어요.
아, 그래요?
집이 없어서.
서럽다가 영어로는 뭐예요, 그러면?
뭔데? 그래, 해봐.
서럽다가 뭐야? 그러니까 표현이 없겠지.
<laughs> 오, 런던 고라니 막혔는데요.
네. 어쩐지 그 말을 많이 할 때부터 나 스스로 <laughs> 불안감이 약간 있었고, 예, 내가 알겠네.
아, 내가 볼 때 지금이 가장 서러울 때야. 네네네.
예, 집주인 아들을 후드려 패고 <laughs> 지금 엄마와 마주쳤을 때 기분이에요 지금.
서럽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제가 항상 매불쇼 올 때 차에서 막 그 엄청 막 그 막 도파민이 막 자극이 되는 게 솔직히 저도 여의도에서는 이게 좀 입 좀 턴다면 좀 드립 좀 친다면 치는 사람인데
네. 음. 어.
입 좀 턴다.
여기 올 때마다 항상 그 어떻게 오늘 웃겨야 되나 정보 전달인가? 아니 만약에 정보 전달만 하면 그냥 중간은 가요. 근데 오늘 웃기려고 하다가 실패하잖아요. 그럼 이상한 놈이 돼. <laughs> 뭐야 저거 웃기지도 않고 막.
아, 내가 얘기했잖아.
아 그러니까.
아니 본인이 그런 고민 못하게 내가 딱 얘기했잖아. 형님 웃기다가요. 내가 정확하게 지침을 내리잖아요.
근데 그 웃김에 대한 어떤 아직 그 척도가 없어가지고 매불쇼에서는 어떻게 하면 웃기는지 잘 모르겠고 그다음에 동네 그냥 이 저기 드리퍼로 활동하다가 여기 처음 와서 최욱 씨를 봤는데 깜짝 놀란 거야.
아니 지금 오늘. 아 지금 뭐 너무 좋아 형님.
아 그래요?
다 지금 칭찬이.
예, 다들 갈수록 반응 좋아요.
예, 반응 좋습니다.
우리 런던 고라니님.
아 내용은 저쪽에서 나오면 되니까.
예.
네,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laughs>
나는
짓겠습니다.
아니.
내용은 없.
실제 정말
나는 강병철과 삼태기의 삼태기야 뭐야 나는.
런던 고라니 말이 틀리지 않은 게 외국 영화만 봐도 그걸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영국 같은 경우는 주거 침입죄가 없는 것으로 유명하거든요. 일종의 주거와 관련돼서는 기본권으로 생각해가지고 우리는 주거 침입죄를 형법으로 처벌하잖아요.
주거 침입죄가 없다고요? 예.
네.
그걸로도. 근데 민사적으로 소송만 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막 빈집에 들어가서 살아도.
왜?
아니, 그러니까 주거라는 곳은 사람이 일단 잠을 자야 되잖아요. 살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빈집, 남의 집 빈집에 들어가서 살잖아요. 그러면 처벌을 않고 민사소송만 할 수 있게 해놨단 말이죠.
네. 주거의 안정성을 위해서?
주거가, 예, 진짜 그렇다니까요.
<laughs> 진짜야?
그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예, 아니.
문제가 많은 심각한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자본주의 관념으로는 예, 이해가 안 되지만은
아니, 런던 살다 왔잖아요.
처음 들어요.
아니. 이건 실제로 화제가 됐어요. 화제가 됐고, 그다음에 프랑스에서는
아, 그래요?
나 그럼 괜히 기숙사비 내고 아니 아무 집이나 들어가서 그냥 술 취한 척하고.
아니, 당연히 근데 그게 정상은 아니죠. 정상은 아닌데 형벌로 무조건 처벌하지 않게 한다는 거죠.
예.
사람이 일단 살고 있는 경우에는 그런 거고요.
예.
자, 프랑스 영화 중에 정말 유명한 영화 옛날에 줄리엣 비노쉬가 나온 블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네네.
블루 레드 화이트 시리즈 유럽 통합을 기념해서 키에슬로브스키 감독이 만든 유명한 감독 크지스토프 키에슬로브스키 감독이 만든 유명한 영화인데요.
네.
그 블루에 보면 임대주택에 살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프랑스 국민들이 상당수 임대주택에 사는데 하나 불편한 점이 맞는데 거기에 매춘부 조연이 나오는데 그 아파트 들어선 사람들이 자꾸 부인들이 남편이 거기를 가는 것 같다면서 내쫓아야 된다고 서명운동을 해요.
네.
임차인 전원이 100% 서명해야만 내쫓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못 쫓아내는 거예요, 사람을.
임대인?
거기 임대주택이니까 다 임차인이잖아요.
네. 아, 임차인들이 다.
예.
그거 에로 영화 아니에요?
근데 아닙니다.
아니 모넬란가 그게 그 내용이야.
유럽 통합을 아닙니다. 유럽 통합을
아, 모넬라?
예.
그거와는 다른 영화인데
그 자전거 뒤에 엉덩이 보이는 거?
아 그거 아닌가?
예, 그 영화는 아니고요.
하여튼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 집에 줄리엣 비노쉬가 살아요, 주인공이.
예.
그 사람이 쥐 때문에 힘든데 아랫집 매춘부가 고양이를 빌려줘갖고 큰 도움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집 아주머니 다 찾아와서 당신만 서명하면 이 사람 내쫓을 수 있다라고 서명해달라는데 줄리엣 비노쉬가 매춘부에 대해서 주거권이 있어야 되니까 거부합니다, 서명을. 그래서 못 쫓아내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 영화만 봐도 얼마나 유럽이라든지 선진국들이 주거 문제에 있어서는 인권의 문제, 기본권의 문제, 그다음에 국민경제 문제로 접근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영화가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거든요, 그게.
네네.
아마 영화 팬들은 다 아는 인상적인 장면.
알겠습니다. 네.
블루 레드 화이트 시리즈 자유평등 박애를 모티브로 한 영화였죠.
알겠습니다.
이건 어디서 쓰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네네.
예.
틀리지 않을 거야 아마. 이건 맞는
아,
아, 이거 맞아요.
정보 같습니다.
이거
예.
굉장히 이야기가 굉장히 정리가 돼 있는 거 보니까 많이 했던 얘기입니다.
제가 예. 아니 그 사람 폴란드 감독인데 그 감독 이름 외우기 어렵거든요.
네.
크리스토프 키에슬로프스키 감독.
최소 6번 이상 사용했던 에피소드.
예. 제가 이걸 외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는지 알아요.
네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가 어렵잖아. 이것도 외웠어요. 짜라투스트라.
알겠습니다.
짜라투스트라가 근데 조로아스트라는 걸 나중에 알고 되고 얼마나 놀랐는지.
아이, 형님
알겠습니다.
영진님, 정영진님, 런던고라님, 짜라투스트라가 조로아스트라는 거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몰랐어요.
네.
몰랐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거 혹시 알았어요? 제가 알겠습니다. 지금 16번 한 거?
아, 그랬구나.
네.
하여튼 요거는 다른 데서 한 6번 정도 하신 걸로.
예. 다시 침묵 모드로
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오늘 형님 집에 가서 이제 옆에 벽지에다가 바를 정자 하나 옆에
예.
네.
추가를 한 획을 <laughs> 6번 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매불쇼에서 윤희숙 의원하고 저하고 공개 토론을 붙여주십시오.
네.
오늘 저의 간절한 요구사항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세입자를 위한 정책이 무엇인지 공개 토론.
알겠다고!
<laughs>
<laughs>
예.
혼날 줄 알았어.
예.
<laughs> 혼날 줄 알았어.
다시 묵언수행으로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다 끝났는데 무슨
<laughs>
아, 끝났습니까?
묵언수행이야. 아, 끝났어요. 아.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서 좀 낮잠 좀 주무세요 또.
네.
예.
<laughs> 밤에 잠을 못
네.
아, 새우탕면 국물 때문에 오늘 인상 배려버렸네.
자시니까. 네. 안진걸
아.
때려버렸어.
소장님, 그리고 런던 고라니 김희욱님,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